안녕하세요. 코인노래방 브랜드 노래야노래야 정훈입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을 보시고 좋다고 도움되었다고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얼굴을 내놓고 말하는 것이니만큼 더 책임감 있고 정직하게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코인노래방 창업 대구 편입니다. 대구에서 코인노래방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나 동전노래방 창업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요. 질문은 댓글이나 전화로 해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2019년 8월 6일 기준으로 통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통계가 왜 중요하냐 하면 현재 현황을 살펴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봐주시고 기억해 주세요. 오늘 2019년 8월 6일 기준 대구에는 1883개 노래 연습장이 영업 중입니다. 1883곳입니다. 이 중에서 코인이라는 간판 이름을 가지고 영업하는 곳은 23곳이고요. 동전이라는 간판을 가지고 영업하는 곳은 111곳입니다. 111, 111곳입니다. 코인, 동전 둘 다 이름이 들어가는 곳도 한 곳 있네요. 이렇게 합계를 하면 134곳 정도 됩니다. 134곳, 150개가 아직 안 되죠. 대구에는 특이하게 동전이라는 단어가 111곳으로 많이 사용되는 듯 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노래방 창업을 하실 때, 이름 상호 지으실 때 또는 홍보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동전이라는 단어가 또 익숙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또 반대로 말하면 동전이라는 단어가 익숙하지만 약간은 또 올드한 느낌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옛날부터 있던 곳 뭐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코인이라는 단어가 새로 만든 곳, 신규 또 이런 느낌이 있죠. 이런 두 가지 측면을 보고 고민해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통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코인이라는 이름으로 신규 허가는 북구, 중구, 중구, 달서구 이렇게 4곳이며 2019년 동전이라는 이름으로 신규 허가는 달성군의 한 곳, 대구 중구의 한 곳 이렇게 두 곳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대구에서 코인노래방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실 텐데요. 대구에도 아직 코인노래방 좋은 자리는 남아 있습니다. 없지 않습니다. 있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좋은 곳에 멋진 코인노래방 창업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인노래방 창업 대구 살펴보았는데요. 각 지역별로 계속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코인노래방 창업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의 멋진 창업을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그리고 궁금한 것이 있거나 질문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정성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코인노래방 브랜드 노래야노래야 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